머리가 떨어지려면 떨어지려면 할 때 들어가면 돼. 불필요한 동작 막 이렇게 크게 크게 해서 여기서 떨어지면 다 걸려. 대신 어때? 머리가 하나 하더라도 손 이렇게 터치가 하면 어때? 이 공간으로 들어가는 거야. 대신 잘 들어갔을 때 타이밍이 맞으면 이렇게 끌으면 뭐 못 들어. 이렇게 들으면 절대 못 들어. 그러니까 타이밍이 잘 맞았어. 그럼 어때? 잘 들어갔어. 그럼 어때? 아랫배가 들어가면서 뻗어도 마찬가지고 잘 들어갔어. 그럼 어때? 들어가면서 이렇게 들어가면 돼. 이렇게 맞춰서 여기서 팔 잡고 그냥 그대로 아랫배 치면서 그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돼. 잡고 얘를 지지대 삼아서 이렇게 해서 어. 이렇게 드는 거는 타이밍이 맞아야 돼. 그거 떨어질 때 마찬가지야. 하다가 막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들어가지 말고 이렇게 했다가 또 앉는다고 또 까먹지 말고 들어갔을 때 그러면 어때? 벌써 들어가 있어야 돼. 들어갔을 때 손 올리면 돼. 들어가 있어야 돼. 손 움직여. 손 움직여봐. 그러면 어때? 어, 그치. 손이, 손이 같이 움직이잖아. 그럼 어때? 내가 벌써 여기서 들어갈 줄, 머리가 붙을랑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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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때 벌써 손 올라가고 들어가야 돼. 이렇게. 대신 떨어질 때 잘 들어가서 활주로처럼 이렇게 올라갈 거야. 상대가 이렇게 밀렸어. 스페어처럼 내가 톡톡 하다가 어때? 상대가 살짝 있어. 그러면 어때? 들어가면 어때? 그대로 그냥 잘 들어가면 돼. 요거는 어때? 상대가 이렇게 밀렸잖아. 볼 거 없어. 그냥 잔스텝으로 달려야 돼. 근데 좀 어때? 애매하게 들어갔어. 이렇게. 뻗어봐. 그럼 어때? 그냥 잘하는 애들 하나 뜯을 거란 말이야. 그럼 어때? 빨리 이렇게 해서 붙어놨어. 이렇게 해서 회전을 거는 거야. 알았지? 또 잘못 들어가서 어깨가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을 거야. 이렇게 빠지면 어때? 놓더라도 빨리 놓고 이쪽 기준 쪽으로 해서 밀고 들어가면 어때? 어. 어. 지금 잡으면 어때? 팔로 잡으면 또 상대 싫어. 그러니까 어때? 오면 어때? 와봐. 어. 보드기 잡아놓고. 어. 어깨로 잡아놓고. 지금 인사이드. 건너봐. 하나. 정면.